진행하죠. 오늘 도면은 간단한 겁니다. 이렇게 생기는 건데요. 이렇게 보면은, 어, 단면을 봤을 때 이렇게 생기네요. 자, 그럼 우리가 그릴 때 이번엔 로프트라는 명령을 쓸 건데요. 일단 조각을 볼게요. 어, 일단 오십일에 십팔 밀리미터고 R이 오입니다. 그려볼까요? 자, 그럼 위에서 그려야 되겠죠? 윗면. 자, 사각형인데요. 뭐, 뭐 어떻게 상관없겠지만, 어, 이렇게 그리죠. 모서리 반지름 적용하고요. 자, 일단은, 아, 오십일, 탭 십팔 밀리미터, 그죠? 반지름 오다. 엔터. 끝났죠? 자, <clears throat> 얘는 이제 작동하기 중요한데, 이게 오의, 오의 구의 위치에 파이 오가네요. 그럼, 자, 오, 구니까 파이가 오니까 이 점 오죠. 자, 여러분 이제 이게 윗면이라는 걸 알면은 엑스와이 값, 캐디안이가 옵니다. 엑스와이를 써도 되죠. 나머지에서는 엑스와이제트 다 써야 되고요. 자, <clears throat> 네. 여기가 지금, 어, offset이 있는데, offset이 일 점 팔 밀리미터예요. 그러면, 자, offset 얘가 일 점 팔 안쪽으로, 예, 됐습니다. 자, 분할해 볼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얘가 지금 노 쓰리디를 볼 때 이게 삼 밀리미터 올라가고 이게 일 점 오거든요. 자, 그러면은 현재는, 어, 요게, 어, 삼 밀리미터 위로 올라가야 돼요. 자, 복사, 복사 이렇게 위로 삼 하고 이렇게, 예, 됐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얘는, 어, 삼, 얘도 마찬가지. 일단 이동을 합니다. 이동. 여기 삼 이동을 할 거예요. 이만큼 이동을 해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보면 선이 떨어지죠. 요 선이. 우리가 지금 요거 그렸고요. 요거. 자, 그 다음에 요거 그렸고, 그 다음에 요거 그린 거고요. 그 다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요 사 번 요거 그리는 거예요. 그럼 얘가 똑같은 애, 지금 얘잖아요. 얘, 얘죠. 지금 일 번, 이 번, 삼 번이죠. 삼 번을 복사해서 밑으로 내리는데 일 점 오 내립니다. 일 점 오. 이렇게. 됐죠. 자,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나중에 한번 뻥에서 뺄 거고요. 처음부터 할 게 아닙니다. 여기 준비가 다 끝난 겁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삼 차원에서 로프트입니다. 로프트. 자, 그래서 이건 로프트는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. 자, 얘가 일로 갔다가, 일로 갔다가, 그 다음에 일로 갔다가, 일로 가죠? 이렇게. 근데 로프트 스타일이 보통이 아니고 직선 단면.
보이죠? 완료. 자, 끝났죠? 근데 구멍 뚫을 거니까 얘를 어, 돌출. 근데 얘는 더 크게 하면 돼요, 무조건. 그죠? 그래서 연산하기 차집합 얘에서 얘를 뺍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글씨를 넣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어, 제 이름을 넣어볼까요? 그래서 solid에서 문자. 자, 기본점을 일단 surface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아, 두께가 일 점 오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윗면을 볼까요? 네, 봤을 때 일단은 한현이라고 해보고요. 폰트가 이렇게 오는데 어, 앞에 골뱅이 붙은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글씨가 틀어집니다. 자, 일단은 십 밀리미터인데 완료해 볼까요? 자, 그래서 조심할 거는 얘가 이렇게 해서 이게 세트 하나, 하나로 돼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, 삼 차원에 보면 붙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속성에서 유형 선형 감추고요. 자, 얘를 모두 선택해서 연산하기 합집합. 자, 그러면은 정리됐죠? 뭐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볼까요? 주황색 이렇게. 아, 주황색 아닌 것 같으네요. 이렇게. 그래서 분할. 역시 색깔은 어, 청록색이 날까요? 좀 연해하게 잘 나오긴 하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마무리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로프트란 기능을 한번 써봤죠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